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김남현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수희 구청장님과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일 1, 2동, 강일동 및 고덕 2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원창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강동구의회 17분 의원님 모두와 공동 발의하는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 명칭 확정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종 포천고속도로 건설로 신설되는 한강 교량 및 나들목의 명칭 제정과 관련하여 46만 강동구민의 뜻을 모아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으로 명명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려는 것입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며 배부된 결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 명칭 확정 촉구 결의안. 6.25 전쟁 이후 이루어진 대한민국의 초고속 경제성장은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삶에서 한강이 가지는 상징성은 매우 크다. 이러한 한강의 33번째 다리, 가칭 고덕대교가 내년 준공을 목표로 건설 중이다. 한강이 가지는 상징성과 대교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편리성 측면에서 시설의 명칭은 지역 대표성이 담겨야 한다. 실제로 한남, 반포, 잠실, 성수 등 시설의 위치가 포함되고 지역을 대표하는 동시에 기억하기 좋은 군더더기 없는 명칭으로 제정 명명되어 왔다. 이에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으로 명칭을 일원화하여 이용자 혼란을 방지하고 고덕역, 고덕비즈밸리 등과 연계하여 고덕을 강동구 대표 브랜드로 육성해야 한다. 아울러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 공사 구간이 강동구 도심지를 관통하여 강동구민이 공사기간 내내 큰 피해와 불편을 감내하며 국가 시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왔다. 이에 서울특별시 강동구의회는 46만 강동구민의 뜻을 모아 고덕대교 및 고덕나들목 명칭 확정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국토교통부는 세종포천고속도로 공사로 큰 피해와 불편을 감내한 46만 강동구민의 마음을 헤아려 신설 한강교량의 명칭을 고덕대교로 확정하라. 하나, 한국도로공사는 이용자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고덕대교 진입 나들목 명칭을 고덕나들목으로 조속히 결정하라. 2020년 2월 7일 서울특별시 강동구의회 의원 일동.